근하신년 2024 갑진년. 새해의 붉은 해 강산 양태문. 동녘의 붉은 해 구름 사이 떠오른다. 모든 이 염원하는 희망의 새해가 눈 덮인 하얀 세상에 채 빛되어 밝힌다. 몸 아픈 이에게는 쾌유하는 건강을, 돈 없는 이에게는 대박의 부자 꿈을, 짝 없는 외기러기는 원앙새의 사랑을. 구름에 낯가리는 새해의 붉은 해야 손 모아 기도하는 온누리의 바램을. 갑진년 용띠해에 지혜롭게 풀어줘.
행복한 갑진년 맞이하시고 바라시는 모든 일 성취하시길 바랍니다. 한인물 배상.